안녕하세요. 이번 주에 퀸즈위크 촬영 중이거든요. 근데 오늘은 촬영을 안 했어. 목요일 영상은 이 라이브를 편집해서 올리려고 따로 촬영을 안 했어요. 여러분들도 계속 브이로그만 나오면 재미없잖아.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요. 내가 이번 주에 촬영을 하고 왔는데 다른 채널에 올라가는 그런 촬영을 하고 왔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촬영을 하고 너무 재밌어가지고 약간 MBTI 과몰입을 하는 한 주였단 말이야. 그랬더니 유튜브 알고리즘에도 계속 MBTI 관련된 게 겁나 많이 뜨는 거예요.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궁금한 것도 있고 해가지고 E와 I의 플러팅 차이 같은 거 인터넷에 치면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 엠비티아이가 E가 많은지 I가 많을 것 같긴 한데 E가 되게 많네? 무조건 I가 훨씬 많을 줄. 아 근데 뭐 트위치 방송은 예깍지들 유입이 아직 많이 없으니까 그렇다 치는데 그러면 얘기하기 좋겠다. 응. 아 맞다, 이거 유튜브 편집해서 올릴 거니까. 여러분 저 이제 라이브 트위치에서 하니까요. 목요일 여덟 시에 트위치에 퀸예진 치고 들어오시면 조금 더 빠르게 티키타카 하면서 소통하면서 수다 떨 수 있습니다. 놀러오세요. 그래서 그 flirting의 차이를 여러분들이랑 같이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MBTI 과몰입 특집 라이브. <laughs> 제 엠비티아이가 아이에스티피랑 아이에스에프피가 반반 나오는 건 여러분 알고 계시죠? 보통 친하지 않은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 팁에 더 가깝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I 유형을 먼저 얘기를 해보면 눈 마주치면서 웃어주기. 이게 flirting이다 아니다. flirting이죠. 이건 flirting이지. 맞지? 그게 왜 flirting이냐고요? 나 맨날 눈만 마주치면 윙크하는데. 예? <laughs> 그러니까 저는 관심이 있는 사람이면 웃어요. 관심이 없는 사람이면 응? 왜 쳐다보지? 이 생각일 것 같아요. 왜 쳐다보지? 그냥 사람이 좋아서 잘 웃는 사람일 거라고 생각해. 어, 두 번째. 상대방 근처에서 계속 서성이기. <laughs> 이거 어떡해? 이거 flirting이에요, 아니에요? 근데 나는 좀 맞아. 주변 얼쩡거리는 거. 어, 눈에 조금 걸치라고 좀. 좋아하면 얼쩡거릴 거지만 flirting은 아니죠. 그래요? 밥 먹을 때 물, 휴지 놔주기. 난 이거는 플러팅 아니라고 생각해. 이거는 저는 사람으로서 하는 매너라고 생각해요. 친구들이랑 술 먹으러 가거나 아니면 너 누구랑 뭐 먹으러 갔을 때 그건 기본 매너? 응. 이거는 플러팅 아니야. 내 기준. 내 기준이에요, 여러분. 인스타 스토리 답장 보내기. 나는 이거는 flirting이 맞다고 생각해. 나는 솔직히 말해서 그 사람의 인스타 피드에 옛날 게시물에 좋아요를 내가 누르면 그거는 디엠 해라. 이 소리야. 내가 너의 최근 피드도 아니고 내가 너를 조금 궁금해하고 보고 있으니까 디엠을 보내라. <laughs> 아, 뭐 친구끼리 그렇게 하는 거 말고 관심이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한테 스토리 답장을 하는 거는 너무 직접적이잖아요. 스토리 좋아요는 flirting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저는 가끔 스토리 좋아요를 누르는데 동물 사진 올렸을 때 좋아요를 누르고 아니면 거의 안 누르는 것 같아요. 이성 친구한테는 잘 안 하거든요. 옛날 피드면 좀 관심 인정이죠. 이건 좀 어필한 거 아니야? 나 너한테 관심 있다 이렇게 플러팅한 거 아니에요? 그건 진짜 대놓고 연락해 이거잖아. <laughs> 이것도 굉장한 용기가 필요한 일이잖아요. 옛날 사진에 좋아요 누르기. 관심이 있으면 더 그렇게 못하는 것 같아. 플러팅은 내 마음을 티를 내야 되는 거잖아요. 근데 티가 날까 봐 못하겠는 그런 게 있는 거야. 어? 나 너무 티나나? <laughs> 있어. I 유형에 좋아하는 티내지 않기. <laughs> 좋아하는 티내지 않기가 플러팅이야. <laughs> 선톡하기. 이거는 완전 플러팅이죠, 선톡은. 찐친들 아니면 연락을 거의 안 하는데 내가 먼저 선톡을 했다? 굉장히 용기를 낸 거지. 선톡 그냥 다 한다고요? 플러팅 아니라고요? 음. 근데 가로치고 전화는 절대 X라고 써있어. 전화를 어떻게 해? 전화는 진짜 그냥 사귀기 전 단계 아니에요? 전화를 어떻게 해? 내가 하는 최고의 플러팅은 최대한 예쁘게 꾸미고 가기예요. <laughs> 화장도 공들여서 하고 렌즈 잘 안 끼는데 렌즈 끼고 향수도 진짜 신경 써서 뿌리고. 근데 너무 신경 쓴 티는 나지 않도록. 그게 포인트야. 맞아. <laughs> 최대한 예쁘게 꾸미는데 너무 얘 오늘 나 만난다고 꾸미고 왔다 이러면 이제 안 되는 거라서 화장을 진짜 끝장나게 공들이고 옷을 조금 편하게 입고 나가요. 화장을 진짜 뒤집어지게 꼼꼼하게 하고 옷에 힘을 살짝 빼는 거야. 근데 그건 다 그런데 좋아하는 사람한테 예뻐 보이고 싶으니까. 근데 그게 당연한 것 같잖아요. 근데 그게 노력하는 거라니까. 그게 플러팅이야, 나한테는. 그리고 이게 플러팅이랑 여우짓의 어느 경계라고 생각은 하는데 저는 둘이 술 먹고 그러잖아요. 그러면 뭘 떼줘요, 이렇게. 먼지 같은 거 있으면 이렇게 되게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떼주고. 근데 플러팅임. <laughs> 내 나름의 플러팅임. 이분들은 이거 플러팅이라고 생각 안 해요? <laughs> 이것도 아니야? 그러면 이들은 I가 플러팅해도 전혀 눈치를 못 채겠다. E들의 플러팅이 있거든요. 진짜 일어나? 나 어때? 라고 물어보기. 이게 너무 직구 아니에요? 나 너 좋아해. 좋아한다고. 이거 아니야? 은근슬쩍이 아니잖아, 그냥. 심심하다고 전화하기. 너무 당황스러울 것 같은데? 그냥 <laughs> 쟁취하겠다 이거잖아. 와, 심심할 때 전화랑 집 가기 전 자기 전 다 걸어요. <gasps> 저 같은 경우는 선뜻 약속 잡는 거나 그런 게 힘들어요. 왜냐면 굉장히 용기를 내서 선톡을 하고 굉장히 용기를 내서 약속을 잡았는데, 잡으려고 연락을 했는데 거절당하면
그 다음은 못할 것 같아.
그 용기가 안 날 것 같아요. 옆자리 앉아서 쳐다보기. 나는 별로 관심 없는 사람이 그러면 얘 뭐야? 이럴 것 같은데. 왜, 왜 여기 있어? 도망가고 싶을 것 같아. <laughs> 친해지고 싶으면 그런다고요? <laughs> 어? 너무 신기하다. 나는 그러면 진짜 부담스러울 것 같아. 이렇게 쳐다보세요? 약간 이럴 것 같아. 저리 가세요. 이러면서. 그러면 보통 그 좋아지는 사람들이 I 유형이 많아요? E 유형이 많아요? E들이 약간 I를 수집하고 싶어 하지 않아? 막 떠들다가도 뚝딱거리는 모습 개굿 개굿 이러고 있다. I는 E를 수집하고 싶어 하지 않는데. 맞아요. <laughs> 이렇게까지 다를 수가 있나? 계속 답변해주신 분은 아이들의 플러팅이 전혀 플러팅으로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죠. 아이가 그렇게 행동을 해도 눈치를 채지 못할 그런 수준이라는 거잖아요.
<laughs>
에헤이, 조졌네 이거.
내가 그 알고리즘에 뜬 그런 영상들을 오늘 하루 종일 보면서 느꼈던 거는, 와 진짜 뭐가 이렇게 어렵나, 어? 알아서들 조금은 마음도 표현하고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. 근데 이게 너무 아리까리하니까 그런 고민을 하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그런 영상도 또 많은 거겠죠. 레알 깻잎이 쏘아 올린 많은 플러팅이래. 그럼 여러분, 나 flirting으로 이런 것까지 해봤다 있어요? 썸녀 집 완전 반대네. 썸녀 집 더 가면 마트 있어서 마트 가는 척 데려다 줌. 이게 flirting임? 완전 반대인 걸 썸녀가 알고 있으면 플러팅 아닐까요? 근데 진짜로 마트에 볼 일이 있어서 가는 것처럼 굴었으면 잘 모를 수도 있지 않을까? 이 년 동안 같은 반 하면서 카톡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냅다 선톡했었어요. <gasps> 진짜 용기 냈네. 힘들어할 때 밤에 나가서 맛있는 거 사들고 가기. 그건 완전 연인 사이 아니에요? 티나면 좋은 거 아니에요? 근데, 근데 뭔가 티나면 안 될 것 같아. 내가 못 먹는다고 했던 음식 기억하고 같이 술 먹을 때 안주 그런 거 피해서 시켜주기. 그건 호의예요? 나는 엄청 감동받을 것 같거든? 나는 호감이라고 생각했거든? 적당한 배려. 왜냐면 나는 아예 기억을 못 하거든. 그러니까 관심이 없는 사람이면, 호감이 없는 사람이면 그 사람이 뭘 먹고 뭘 안 먹고 이러는 걸 아예 관심이 없어요. 상대가 거품 물고 눕는 정도의 알러지가 있는 거 아니면 이건 호감이지. <laughs> 호감 아니에요? 아닌가? 난 이렇게 세상이 따뜻한 곳인지 몰랐다. 호의들이 넘치네. <laughs> 어, 나도 내 바운더리 안에 있는 사람 아니면 기억을 못 하거든. 그 남자들이 관심 없는 여자한테 하는 행동들? 그런 거 있던데, 뭐 했던 질문, 너 집이 어디였지? 이런 거 있잖아. 열 번 물어보고 이런 거 있잖아. 어떤 쇼츠를 봤는데 관심 없는 여자한테 선톡이 왔을 때 뭐 해? 뭐 언제 뭐 해? 이런 식으로 선톡 왔을 때 엠비티아이별 뭐 이런 거였는데 다들 공통적으로 보낸 거가 왜? 이거였어요. 왜? 왜 연락했어? 약간 이런 뉘앙스? 뭐 없어. 왜? 이게 아니라 그냥 뭐 별거 안 하는데 왜? 약간 이런 느낌? 카톡인데도 그 톤이 느껴지는 거야. 용건을 백 자 이내로 정리해서 말하라는 느낌인 거지. 여지 주고 갖고 노는 호의남들보다 낫다고 봅니다만. 맞는 말이긴 하다. 여지 주는 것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긴 한데 좋아하는 입장에서는 이게 너무 칼로 차단돼 버리면 좀 그렇긴 하겠지. 약간 원래 좋아하면 행복회로 돌리고 싶잖아요. 근데 저 말도 뭔지 알겠어. 무슨 말인지 알겠어. 그리고 그날 뭐 어쩌고저쩌고 뭐 할래? 이러면 아 그날 바쁠 것 같은디? 약간 이런 <laughs> 느낌인 거지. 바빠도 아니고 바쁠 것 같은디? 당일 약속이 힘든 제이. 근데 제이들은 진짜 당일 약속 싫어해요? 내가 호감이 있는 상태여도? 잠깐 산책하게 나올래요? 이런 것도 싫어해요? 이미 일주일 전에 오늘 할 일들을 정해놓은 진짜? 그냥 귀찮아서 가기 싫음 아이에스에프피. <laughs> 그래, 호감 정도 차이가 그게 이게 그래서 어려운 것 같아요. 그 썸 가기 전에 호의가 있고 호감이 있고, 근데 이 호의와 호감의 사이도 있고, 호감과 썸도 분명히 다른 거고, 이 썸에서도 완전 알아가는 초기 단계가 있고 진한 후기 단계가 있고 이럴 거 아니에요. 여기 어딘가에서 줄타기를 항상 해야 되는 거잖아, 연애를 하려면. 그 피곤한 걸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. 지금 생각하면 그 마트까지 어떻게 걸어갔다. <laughs> 귀여워. 저는 답답해서 썸 단계가 싹둑 잘리고 바로 고백했어요. 좀 더 즐길걸. 근데 저도 썸을 길게 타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길면 기고 아니면 아니다라고 생각해서. 근데 또 그것도 아니더라고. 적어도 이 주 정도의 시간을 두고 사람을 좀 보긴 해야 되는 것 같아. 나 옛날에, 옛날도 아니야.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남자친구가 여자랑 둘이 술 먹으러 간다고 절대 안 된다고 막 그랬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그 가가지고 뭔 일 날 사람이면 안 만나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 미연에 방지를 하고 싶은 그런 게 있겠죠. 응. 그 마음도 뭔지는 알겠어. 눈치껏 알잘딱 해줘라.
어리구마님.
그러니까 제가 좀 연애를 안 한 지 오래되기도 했고 너무 깊은 사생활에 관여하는 걸 내가 원치도 않아서 보내주긴 할 것 같아요. 그 뭐지, 못 가게 하진 않을 것 같아. 어, 신경은 쓰이겠지. 알아서 잘해야지 뭐.